안녕하십니까. 11월 26일 석초도 여러분 등재하려고 갖고 왔습니다. 1번부터 10번까지 난초 천천히 보시고 선택하십시오. 절대 커피 서둘 필요는 없습니다. 3번호 이렇게 1번에는 송정리 종자시라고 한번 갖고 왔습니다. 종자세요. 이제 스크래치 다 있습니다. 모촉은 4개, 멋진 4개 종자하십시오. 이것도 4개 종자목입니다. 종자목. 색감 저 들어오고 있지요. 봐보세요. 색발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. 4개. 그 다음에 단엽. 따사지 잘 되는 단엽 하나 들고 왔습니다. 자, 봐보세요. 잘 들어있지요. 다음에는 황목. 멋진 황목류인데. 입변 황목류입니다. 입변 황목류. 딱 서가 있습니다. 이거는. 눕는 난초가 아닙니다. 잘 들어있죠, 황목류. 다음에는 단엽예. 이거는 단엽도 완전 죽입니다. 이거 봐보세요. 좀 확대해 볼까요? 확대 볼기. 좀 확대했습니다. 바가지 모양을 딱 떠봤을 봐보세요. 진짜 요거는 째면하지만 잘생겼습니다. 변도 좋고 죽입니다. 이거 봐보세요. 아주 바가지 모양으로 완전 뭐 진짜 쪼매내도 뭐 멋집니다. 이거 잘생겼습니다. 종자입시에 봐보세요. 아주 잘생긴 단엽입니다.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선택하십시오. 그 다음에 저는 태홍서에 주홍소시 맛이야. 다음에는 서반사피 무늬도 화려합니다. 저 안에 거는 뭐 돌리려고 좀 그렇네. 아주 화려합니다. 진주수 종자목입니다. 사목 이것도 마찬가지 종자목. 자꾸 뭐 새총대총 하니까 <laughs> 잘 안 나가서 이제 따개 팔아야 되겠다. 따개 갖고 쪽쪽 짜게 해갖고 저렴이 또 3반호에 3반호 이렇게 여러분 선택했지요. 잘 보시고 천천히 확인하십시오. 그러면 1번부터 10번까지 난초 뿌리 이제 설명해 드릴 테니까 천천히 잘 보시고 따라오십시오. 자, 1번 난초는 송정입니다. 송정.
아주 색감이 좋은 송정, 뿌리는 뭐 건강합니다. 신화 쪽으로 뿌리가 다 내렸습니다. 이 또 모척은 좀 스크래치 좀 있습니다. 송정 두 주짜리 14에 8cm까지는, 신화는 8cm에 색감은 죽이네. 송정의 뿌리는 이렇게 건강하고 0.9, 0.5, 신화는 0.5 이렇게 해서 가격은 14만원 책정했습니다. 14만원. 종자십시오. 두 번째 난초는 명명 호피반 4개에 4개, 4개 하나 들고 왔습니다. 문양이 나오지요. 색 바른 새끼만 나옵니다. 이거 4개, 뿌리는 요렇게, 뿌리는 건강합니다. 4개, 한쪽 신화 12cm 나오고 넓이는 0.9. 잘 모아 나오지요. 여보 보세요. 4개 종자시라고 48만원 책정했습니다. 48만원. 4개 48만원 두 축짜리. 아, <laughs> 완전히 똥값이다, 똥값. 자, 보시고 또 종자하십시오. 이런 거는 종자해야 됩니다. 돈 많이 주고 사면 또 그렇고 하니까 저렴이 48만원 책정했습니다. 이런 거 잡아가세요. 이런 거는 종자목으로 키워보세요. 뿌리도 건강하고 4개. 세 번째는 단엽, 우람한 단엽 하나 들고 왔습니다. 이거는 합천산입니다. 합천. 합천에서 캔 난초입니다. 9cm 나오고 넓이는 1cm까지. 단엽 우람합니다. 나사지도 잘 들고 변방 봐보세요. 뿌리는 뭐 건강하고 대길입니다. 두 주짜리. 자, 정답입시오. 이런 거 합천, 산지는 합천입니다. 가격은 25만원 책정했습니다. 단엽 두 주짜리 25만원, 뭐, 한촉, 뭐, 12만 5천원밖에 안 하네. 아, 또 저렴이. 또 그 다음에 난초는 입변 황복륜예. 봐보세요. 입변 황복류입니다. 복륜 잘 먹어있죠. 변도 좋고, 뿌리도 건강하고, 신화가 하나 붙어있네. 요거는 돌멩이입니다. 돌멩이. <laughs> 돌멩이. 돌멩이 하나 붙어있습니다. 꽉 물리가 안 떨어지네. 아, 띄네. 그거는 돌멩이입니다. 네, 뿌리는 건강하고, 황목류, 종자합시오. 한 축에 11cm 나오고, 넓이는 0.8, 가격은 65,000원 책정했습니다. 65,000원. 복륜밥 잘 묻지 봐보세요. 아, 변도 좋습니다, 이거. 덩이별로 호석으로 뭐 짝짝 하네. 종자입시오, 이런 거.
항목료 65,000 측정했죠. 다음에는 단념이죠. 단념. 진짜 말 그대로 단념입니다. 잘 생겼습니다. 이거는 5쪽짜리 7cm 0.8. 완전 잘생겼습니다. 이거는 뭐 꽃을 한번 봐야 되겠다. 5쪽짜리인데. 아, 멋집니다, 이거. 이게 생비랑산입니다. 생비랑산. 산지는 생비랑예. 완전 한점을 딱 모아 봐보세요. 변도 좋고, 막 죽입니다. 이거. 변 자체는 완전 죽입니다. 뿌리는 이렇게 건강한 대끼리입니다. 대끼리. 7cm 나오고, 넓이는 0.8. 가격은 21만원 책정했습니다. 21만원. 아, 또 변도 잘생겼습니다. 봐보세요. 아, 요거는 당기면 봐보세요. 아우, 완전 어머가 있다, 이거. 아, 죽입니다. 꽃 한번 보세요, 꽃. 이런 거는 완전 단엽 5쪽짜리 21만원 책정했습니다. 다음에 난초는 태홍수에 6번 태홍수 주홍수 심예 태홍수입니다. 2쪽짜리 건강합니다. 뿌리도 건강하고 신화요만 빵빵하게 올라오네요. 탄화현상입니다. 이거 뿌리 건강합니다. 제가 키우는 건 난초입니다. 봐보세요. 한 개도 흠잡을 데 없네. 태홍수 두 촉에 신화 한 개 13cm 나오고 넓이는 0.8. 가격은 12만원 책정했습니다. 12만원. 아, 난초 뭐 꽃값은 똥값이라서 그렇지. 이것도 옛날에 비싸던 난초죠. 태홍수. 자, 종자십시오. 다음에는 서반사피에 서반사피. 사피 문양만 죽인다. 서반사피입니다. 서반사피. 세 촉짜리. 뿌리는 건강합니다. 탄화현상이 있어 그렇지. 건강합니다. 종자십시오. 이것도 색 키워놓으면 아주 보기 좋습니다. 대주로 키워놓으면 멋진 서반사피. 세 촉짜리 17cm 나오고 넓이는 0.8. 가격은 75,000원 책정했습니다. 사피 75,000원 그전에 그죠. 다음에는 진주스에 진주스 그 신화뿌리는 다 이 신화뿌리입니다. 요게 묵은 뿌리는 요 한 가닥 두 가닥 밖에 없네. 자, 진주스 종자라고 들어갔습니다. 끝에 약간 이 스크래치 묻어 있습니다. 종자하십시오. 진주스 두 촉짜리 12cm 나오고 넓이는 0.7. 가격은 12만원이야. 진주스도 좀 비쌉니다. 이거 빨리 잡아가세요. 12만원 같으면 뭐 그전데 뭐. 이거 키워보세요. 재미로. 키워보면 또 명품품 지갑을 합니다. 다음에는 사몽이네, 사몽.
사목만 이제 뭐 많이 없고 해가 막 쪽쪽 쪼개가 팔라고. <laughs> 너무 비싸니까 잘 안 나가서 쪼개가 팔아야 되겠다. 사목 색감이 잘 들었고 뿌리는 뭐 건강이 전지총입니다. 이거 신화는 막 붙어있고 신화하는 게 붙어있네. 자, 색감이 좋고 뿌리는 뭐 떼끼리 한 축 14cm, 넓이는 0.7, 가격은 5만원 책정했습니다. 5만원. 종자입시오. 이거 뭐 가격 5만원짜리 5만원 사몽입니다. 잘생기죠? 뭐 색감 좋지요? 짝짝 찢어가 팔아야 되겠다. 얼마 남아서 사몽 5만원 책정했습니다. 다음에는 마지막 난초 3반 5에 3반 5 봐보세요. 3만원 밑에 쫙 끊었죠. 3반도 잘 먹습니다. 이 두 쪽짜리고 뿌리는 신화뿌리 다 내려오 있고, 요 밸브 하나 있고 또 한쪽 있고 밸브 있는 것 같은데. 자, 종잡입시오. 색감도 좋은 것 같은데 이거 황색이 같은데 호가 황색을 묶고 있네요. 종잡입시오. 3반 5 8cm 나오고 넓이는 0.7, 가격은 35,000원 책정했습니다. 35,000원요. 저렴이 35,000원 책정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1번부터 10번까지 다 선택해 드렸고요. 종점은 많이 있습니다. 빨리 잡아와세요. 이런 거는 뭐 송정 이것도 뭐 가격 14만 그러면 그저지. 진주시 얼마고 12만원 그것도 뭐 저런 잡아가세요. 종점뭐 아, 또 단점 나사지 잘 넣었습니다. 단점 이것도 뭐 저렴이 팔라고 내놨죠. 이렇게 해서 천천히 잘 보십시오. 그래서 1번부터 10번까지 설명 다 해드렸고요. 마음에 드신 난초가 있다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. 아, 좋네. 항복. 이렇게 해서 여러분 설명 다 해드렸습니다. 이제 사몽은 내가 많은데 이제 대주가 안 나갔어. 쪽쪽 쪼개가 또 팔아야 되겠다. <laughs> 할 수 없다 뭐. 가격이 좀 나가니까 대주가 좀 안 나가네. 예. 그래서 오늘 또 한 줄짜리 가왔습니다. 쪽쪽 쪼개가 나머지는 뭐 정식해야지 할 수 없지. 태용서. 자, 송장 스크래치 있지요. 요거는 그래 가면 내가 금액도 측정했으니까 잘 보고 판단하십시오. 자, 요거 보세요. 색감 다르지요, 사계. 이렇게 해서 여러분 설명 다 해드렸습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, 이제 11월 달도 얼마 안 남았네요. 며칠 있으면 11월 달, 12월 달 다음에. 그 다음에 또 1년 지나가네요. 참 세월이 진짜 내리막길은 막을 수도 없고 붙잡을 수도 없고 뭐 잘 들어가면 또 이랬다. 난초를 선택 잘 하십시오. 세월은 세월이고 뭐 흐르는 세월은 우짜겠습니까? 잡지도 못하니까. 난초 구매를 원하시는 난초가 있다면 천천히 천천히 확인한 다음에 구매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감기 조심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석초입니다. 감사합니다.